안녕하십니까? 북한인권재단 구성과 관련된 국민의힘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은 기자회견을 통해 저희 당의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장 후보 추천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박병석 국회의장 역시 후보 추천 선임 공문을 발송하는 등 공수처 구성을 완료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심리를 받는 공수처의 처장 후보 추천위원 선임보다 이미 법이 제정되어 시행되고 있는 북한인권법상 북한인권재단의 임원 구성을 먼저 추진해야 합니다. 북한인권법은 지난 이천오 년 처음 발의된 이후 민주당의 반대 등 우여곡절 끝에 십여 년이 지난 이천십육 년 삼월 삼일에서야 제정되었습니다. 지난 구월 사일은 북한인권법이 시행 사 주년을 맞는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법 시행 사 년이 지나도록 실무 추진 기관이 설립되지 않는 등 북한인권법은 현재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북한인권법에서는 북한인권 실태조사와 연구를 위해 북한인권재단을 구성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사 년 동안 임원이 구성되지 않아 북한인권재단은 설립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북한인권재단을 위한 예산이 매년 편성되었지만 이천십육 년 이후 수백억 원의 혈세가 불용되었습니다. 북한인권재단의 임원은 통일부가 각 정당으로부터 추천을 받아 구성해야 합니다. 그동안 국민의힘은 임원 추천을 이 차례 하였지만 민주당 측이 명단을 제출하지 않아 한 번도 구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마이클 커비 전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위원장 역시 한국 국회에서 북한인권법이 통과된 뒤 수년이 지나도록 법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며 우리 정부를 비판한 바 있습니다. 통일부는 올해 삼월 이십 대 국회 막바지에 국회 사무처에 관련 공문을 보낸 바 있으나 임기 만료로 폐지되었습니다. 이후 이십일 대 국회가 시작된 지 삼 개월이 지난 현재까지 관련 공문조차 발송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수해가 발생하고 북한의 황강댐 방류로 접경 지역이 직접 수해의 피해를 당하는 상황에서 통일부는 북한의 영유아 지원을 위해 세계 식량 계획에 일천만 달러 약 백이십억 원의 지원을 의결한 바 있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는 북한의 김여정 한마디에 헌법상 표현의 자유 원칙을 침해하면서까지 대북전단 살포 단체들의 설립을 취소해가며 북한 정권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북한 정권의 눈치를 보며 현물 지원에는 이처럼 적극적이면서도 정작 북한 인권을 위한 재단 설립에는 소극적입니다. 북한의 눈치만 보는 이 정부의 이중적 태도입니다. 세계 최악의 비인권 국가로 평가되는 북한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주민이 코로나와 수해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인영 통일부 장관에게 촉구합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북한인권재단 임원 추천 공문을 국회로 발송하여 각 정당의 추천을 받아 재단을 속히 구성할 수 있도록 강력히 요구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북한 정권의 눈치 보기를 당장 멈추고 북한 주민들의 인권을 하루빨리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북한인권재단 임원 구성 등 북한인권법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자세로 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국민의힘 의원 일동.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없으면 이만하겠습니다.